금번 회차에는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. 더 이상 빠질 수 없는 가격이 되겠고요. 자, 최종적인 입찰 가격은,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경매 물건은 그 감정가에 뭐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 그 상가 건물인데요. 아주 그 뭐 현재 땅값보다도 더 못하게 지금 최저가로 지금 내려와져 있습니다. 지금 본 물건은 현재 문덕 사거리에서 이쪽으로 쭉 약 한 백삼십 미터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위치해 있는 그런 휴게 음식점이 되겠습니다. 여기 문덕 사거리는 거의 뭐 점심이고 저녁이고 주위 철강산업단지 그리고 신도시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점심때는 점심 손님, 저녁때는 뭐 회식, 또 그 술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상권이 많이 그 활성화되어 있는 뭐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본 건물 좌측 바로 이 앞에 분홍색 현수막 있죠. 여기서부터 본 물건이 되겠습니다. 아메리카노 이천 원. 자, 지금 여기서부터 건물이 되겠고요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에 되겠습니다. 약 한 칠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외관상 보기에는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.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금 만들어졌고요. 대지 면적이 백이십팔 평 정도 되니까 뭐 아주 그 효용 가치가 좋고요. 심지어 이천십육 년도 이분이 땅값을 매입했을 때보다도 지금 최저가가 더 못합니다. 약 일억 정도가 최저가가 더 떨어져 있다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흔히 말하는 지금 각지 도로 부분에 위치해 있는 오늘 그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. 현재 이용 상태는 뭐 스튜디오, 그 애기들 사진 찍는 스튜디오하고 그리고 뭐 휴게 음식점, 커피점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아주 그 뭐 물건은 단단해 보였습니다. 잠깐 제가 내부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감정평가서에 첨부된 스튜디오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. 현재 물품이 지금 다 있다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. 애기들 사진 찍어주는 장소로도 활용했고, 지금은 요 커피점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. 여기 파란 화살표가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. 본 영상에 가장 처음 화면 나오는 데가 바로 여기 문덕 사거리가 되겠고요. 이 도로 쪽이 그 철강산업단지로 가고요. 조금 오르막길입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이제 오천 쪽으로 내려오는 그 주 메인 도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남측으로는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완전 그 먹자 골목 상권이 형성된 아주 그 점심 저녁 때 장사가 잘 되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. 여기 문덕 먹자 골목이 되겠습니다.
현재 여기 있는 우리 보물건은 커피점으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조금 더, 조금 더 축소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본 건물 앞에는 초등학교가 지금 두 개가 위치해져 있고요. 이 앞쪽에는 그 중앙참마을, 여기는 부영 사랑으로 이 차 아파트, 일 차 아파트 있고, 여기는 오천 냉천 그 수변공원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대부분 보게 되면은 주거 밀집 지역으로 원룸이라든지 다세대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포항 남구의 신도시로 보시면 되는 아주 지금 이제 핫플레이스로 떠오르는 그 신도시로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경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삼이오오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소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천읍 문덕리 다음과 같고요. 지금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오전 열 시가 되겠습니다. 물건 종류는 근린시설, 건축물 대장에는 일종 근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은 백이십팔 평 정도 되고요. 건축 면적은 백육십삼 점 이 제곱미터, 약 한 오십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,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정가가 이제 오억 삼천 정도, 현재 최저가는 오십일 퍼센트 내린 금액 약 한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화면 후반부에 본건에 대해서 낙찰받기 위해서 과연 그 입찰가를 얼마나 산정을 해야 될지 그 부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. 뭐 여기에 보게 되면 세입자에 대한 부분은 뭐 특별하게 대항력도 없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명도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 특이사항만 봐드리겠습니다. 뭐 일괄 매각이 되겠고요. 현재 건축물 대장에는 지금 일종 근생으로 나와 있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뭐 스튜디오 그리고 커피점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천장형 냉난방기 지금 설치되어 있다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. 나머지는 지금 공부와의 차이는 없습니다. 그리고 본건물 건축물 대장을 봤을 때는 아주 그 깨끗합니다. 뭐 위반 건물 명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법률에 의거해서 현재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낙찰받아서 일종 근생으로 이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다고 보여집니다. 금번 회차에는 아마 참여해야지만 낙찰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그 이유는 현재 지금 감정가가 약 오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인데요. 평당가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최저가는 지금 감정가에서 오십일 퍼센트 떨어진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인데요. 평당 오백삼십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이 금액 같으면은 아마 이 동네 시세가 제가 알기로 평당 오백오십에서 칠백칠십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무엇보다도 현재 지금 그 주인분께서, 그러니까 현 채무자가 되겠죠. 십육 년도 시월 달에 토지만 삼억 오천오백에 구입을 하셨습니다. 지금 그 토지값과, 어, 경매 최저가를 비교했을 때도 약 일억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. 지금 이번 기회에 필히 그 들어가셔야 되고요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최종적인 입찰 가격은 얼마인지 많이 궁금하시죠? 자, 그 대답은 요 해당 전화번호로 저한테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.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. 금번 회차에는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. 더 이상 빠질 수 없는 가격이 되겠고요. 자, 최종적인 입찰 가격은 제 연락처로 전화를 주십시오.